안녕하세요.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 오늘은 부산 광안리 민생주에 다녀왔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백골뱅이탕, 왕돈가스 김밥, 갑오징어 튀김을 주문했습니다. 오묘한 민생주만의 분위기입니다. 기본 안주입니다. 계속 주워 먹기 딱 좋았습니다. 첫 잔은 생맥 500cc입니다. 가격은 5,000원입니다. 백골뱅이탕입니다. 가격은 36,000원입니다. 비주얼 아주 좋고요. 물떡과 어묵까지 구성도 좋았습니다. 국물이 말달하이 깔끔하이 좋았고 골뱅이 식감도 좋더라고요. 맛있었습니다. 왕돈가스 김밥입니다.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에이, 무슨 김밥이 14,000원이고 했는데 크기랑 양에서 납득은 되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웠습니다. 갑오징어 튀김입니다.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와, 이렇게 나올 줄 몰랐습니다. 들고 오실 때 진짜 놀랐습니다. 맛이 특출난 정도는 아니지만 안주로 먹기 딱 괜찮더라고요. 가성비가 직이니 추천드립니다. 이 집은 민생주라는 이름답게 뭐든 큼직큼직하이 푸짐하게 나오는 게 좋았고 젊은 감성의 술집이지만 사장님이 민심을 잘 아는 것 같습니다. 수박 디저트는 잘 먹었습니다. 점수는 8점입니다.